What's up? 저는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퇴근하고 있습니다. 음? 생귤탱귤 제로 맞아요. <laughs> 며칠 전에 엄마 아빠 만나가지고 행복이 뭐냐 했는데 아빠는 뭐였더라? 온천 가는 거였나? 그런 거였고 엄마는 남산. 그 다음에 누나는 그 예니 학교 보내놓고 먹는 커피 한 잔. 근데 저는 퇴근할 때 먹는 <laughs> 아이스크림 하나. 이게 저의 진짜 엄청난 행복이에요. 그런 얘기를 가족이랑 하고 나니까 들던 생각이, 아, 참 행복하는 것까지 그렇게 많은 게 필요하지 않구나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근데 아이스크림 너무 비싸긴 해요, 요즘. 아니, <laughs> 천오백 원, 이천 원이 말이 됩니까? 와, 진짜. 아무튼 요즘 콘서트 setlist를 이제 계속 디벨롭을 시키는데, 원래는 그게, 그러니까 사실 제 콘서트지만 엠비엘디라는 믹스테이프 콘서트잖아요. 그거 십 년 전에 낸 거고, 그래서 제 바램은 진짜로 그 당시에 그거를 즐겼던 사람들과 사실 소소하게 하고 싶었거든요. 근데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. 뭐 세상 모든 일이 그렇겠지만. 그래서 지금 되게 다채롭게 짜고 있는데, 약간 후회되더라고요. 아, 이럴 분, 이런 분위기였으면 그냥 큰 데서 할걸. 아무튼 이거 하고 앨범 내고 그 다음 큰 데서 할 거긴 한데, 근데 어쨌든 이거는 제가 하도 여러분들하고 약속을 못 지킨 게 많아서 제가 엠비엘디 십 주년 공연하겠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이건 반드시 해야 돼서 이제 이 타이밍에 하는 건데, 근데 좀 소소하게 하고 싶었어요. 아니 근데 이제 이것도 이제 새로운 약속이 되겠지만 저는 이제 매해 콘서트 그냥 할 거예요. 네. 내년에도 할 거고, 그 다음 년에는 Too Many Homes One Kid 십 주년 공연할 거고, 그 다음 해에도 공연할 거고, 그냥 뭐, 뭐 앨범 안 내도 저는 앞으로는 매해 공연을 할 생각이에요. 아, 녹화했어요. 무섭네. 아무튼 진짜 그 믹스테이프를 즐겨 들었던 사람들과 하고 싶어서 그랬어요. 그냥 약간, 예, 막 내가 막 높은 위에 서 있고 막 많은 사람 있는 느낌보다 그냥 공간 안에 좀 같이 있는 느낌으로 원래 하고 싶었어요. 맞아요. 밖이 와 추워진 게, 아니 여러분 진짜 개빡치는 게 뭔지 알아요? 제가 최근에 이사를 갔는데 그게 딱 추석이었어요. 그래서 이제 집에 짐이 쌓였는데 진짜 추석 때 기억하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지만 개더웠거든요. 그래서 너무 더워가지고 집을 못 치우겠는 거예요. 왜냐면 에어컨이 설치가 안 돼서. 아니 근데 추석이어가지고 <laughs> 에어컨 설치가 안 되는 거예요. 와, 그래가지고 진짜 며칠 동안 무슨 열대야도 아니고 막 진짜 쪄 죽다가 추석 딱 끝나고 드디어 에어컨 딱 왔는데 그날 딱 이렇게 추워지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에어컨 단 한 번도 안 썼는데 여러분 설치비 칠십만 원 냈거든요. 아니 무슨 에어컨 하나 새로 사는 겁니까? 진짜 요즘 물가 왜 이럽니까? 진짜 무슨 와, 에어컨 설치하는데 칠십만 원을 내다니.
아니 요즘 물가 진짜 말이 안 돼요. 요즘 너무 세상이 너무 무서워요. 이러니까 중국에서 한국으로 일하러 다 오죠. 저희, 저희 세대는 막 다 어려운 일 하기 싫어하고. 네. 아, 너무 또 쓸데없는 얘기를 시작할 뻔했다. <laughs> 또 아저씨 같은 얘기 할 뻔했어. 네. 저 진짜 아, 설레발 진짜 참고 있습니다. 진짜로. 기다리세요, 여러분. 진짜. 하, 진짜 제가 보람, 보람이 있을 거라고 했는데 진짜 기다린 보람이 있을 겁니다. 진짜로. <laughs> 네, 근데 저는 이제 아저씨가 됐어요. 진짜 아저씨 됐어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나이가 들수록 더 감사하더라고요. <laughs> 콘서트 날에 뭐 모르겠어요. 좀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네. Yeah, after I release album, I'm gonna tour the whole world, you know, as possible. For real, like, I'm gonna contact with every fucking body that I know they lived in abroad. Uh, yeah, I'm gonna be there wherever. Like, if they want, I'm gonna be there for real. 예, 일정이 빡세야 하는 이유가 있어가지고 아무튼 전 이제 거의 집에 다 왔, 다 와갑니다. 저는 이제 집을 스튜디오 바로 옆에다가 이사해서 이제 차도 필요 없고 그냥 걸어 다니거든요. 아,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이렇게 아직까지 음악을 이 나이에도 이렇게 음악을 만들고 집에 가고 또 다음날 음악을 만들고 집에 가고 이게 가능하다는 것 자체가 정말 기적과 같은 일입니다.
백 살까지 턱이 버텨줄까? 무리해야죠. 무리해야 돼. 무리해야 되는 타이밍인 것 같아 이제. 많이 쉬었어요. 근데 안 낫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같이 가는 걸로. 이렇게 늦은 시간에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니까 놀랍네요. 아무튼 이제 저는 가보겠습니다. 네, 안 주무셨으면 잘 주무시고 하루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화이팅 하시고, 네, 저는 제 자리에서 힘을 내겠습니다. 굿밤 되세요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 바이바이. Good night.